게임 시작 전에 간단하게 아크 서바이벌과 아크 클래식 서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진행하겠습니다. 아크는 PvP, PvE가 존재하는 게임입니다. 그저 게임 내의 미션과 보스들을 클리어하고 평화롭게 평소 좋아하던 공룡을 키우고 즐기고 싶으시다면 PVE를 플레이하시면 좋고요. 피 터지는 싸움을 원하신다, 아니 그냥 인생을 갈아넣고 싶다 하면 PVP를 추천드립니다. 서로 원시시대부터 시작하여 공룡을 테이밍하고 현대시대, 그리고 테크 같은 미래시대까지 발전하여 서로의 집을 말 그대로 약탈하고 털어먹는 공룡게임이라고 쓰고 해적게임이라고 읽는 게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식 클래식 서버는 6개월 정도의 주기로 콘퀘스트 서버와 함께 돌아가며 초기화되는 공식 서버입니다. 지금의 아크는 많은 컨텐츠가 생겼고 그것만으로도 많은 재미가 있습니다만, 클래식은 말 그대로 테크가 없는 아크가 막 나왔을 당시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서버입니다. 즉 에버레이션, 익스팅션, 제네시스 1, 2 등이 존재하지 않는 서버죠. 그래서 오히려 테크가 없는 본연의 아크를 즐길 수 있어서 더 재미있는 서버입니다. 일단 배율은 공식의 2배가 기본입니다. 어차피 클래식 서버도 공식이기 때문에 크나큰 차이는 없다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저는 플레이해본 입장에서 이 2배의 차이도 엄청 크다고 생각을 하긴 합니다. <laughs> 거두절미하고, 이 아크 서바이벌이란 게임은 스팀이나 에픽게임즈에서 구매가 가능하시며 할인도 자주 진행하며 가끔 무료로 풀기도 합니다. 그리고 클래식 서버는 다른 유료 맵 구매가 필요 없이 그냥 아크 서바이벌 본연의 게임만 구매하시거나 무료로 받아놓으시거나 하시면 플레이할 수 있는 서버인 것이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또 보통 비공식 서버는 초기화가 길면 2개월 내에 진행되는 것을 생각하고, 공식과 비공식의 유저 유입률을 생각하면 정말 괜찮은 서버라고 할 수 있겠죠. 6개월 뒤면 초기화되는 건 그렇게 단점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플레이어의 인생을 위해서도 초기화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전. 자, 보시는데 그리고 나중에 플레이 하시는데 참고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설명을 드려보았습니다. 그럼 제 영상 시작할게요.
아니요, 뚱기인데요.
피부색은 난 살색이 좋습니다. 머리카락 색상, 노색 상관없고 모든 크기를 줄입니다. 자, 뭐를 맞아도 덜 맞고 캐릭터가 작은 게 짱입니다. 자, 시작합니다. 자, 이게 기본. 여기서 취향에 따라 그 다음에 엉덩이를
삐.
일단 블루벨로 갑니다. 자,
블루벨로 왜 와?
블루벨에 저 상자 깨면 뭐 도끼하고 이런 거 주지 않나? 나 투창 10개 나오고. 아, 새 도끼 한 개만 주라 제발.
원시 목재 방패 이러고 있네. 아, 오케이, 철제 돌도끼 나왔다. 곡괭이도 나오면 좋겠다. 곡괭이는 안 나오네. 벌써 누가 사는 듯한 형태가 있네. 벌써는 아니구나. 이미 여기 이미 거쳐 지나갔겠구나. 또 만났다. 개사기는 25렙짜리한테 쳐 죽었네. 정글 프테라 레벨이 다 왜 이러니?
오케이.
삐.
있다, 있다, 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돌코의 부족. 저쪽으로 쭉 가면 베이스.
여기다 배에다가 달고 뭐뭐 만들어야 되죠?
여기 이제 여긴 일단 저거 달겠지. 화로랑 대장간 이런 거 달겠지.
자, 가서 만들고 있을게요, 먼저.
나 그쪽 뭐냐 그쪽으로 일단 진행할게. 아일랜드 쪽 80 근처까지 왔거든?
내일 봬요.
알았어. 동철이 너도 자. 나도 뜬다. 털리면 처음부터 하지 뭐.
여기다 박은 거죠?
오늘은 여기까지. 수고했어 동치얼스.
네.
뗏목은 살아있다.
오늘 동철이가 병에 걸려온 것 같아요. 왜 지도가 이거밖에 안 보여? 내 지도 다 어디 갔어? 삐. 김머리, 나에게도 이제 프테라가 생겼다. 가자.
여기서부터 가요.
양심상
아니다.
이걸 다 버려줘야 이 정도 매너를 지닌 사람이야. 기본적으로.
네, 형.
Hello?
테라 지금 몇 마리 돼 있는 거예요?
두 마리.
지금 그리핀 하고 있어요?
지가 무섭다. 옆에서 갑자기 튀어나올까봐.
아, 코로나.
됐다.
왜요?
아이, 사람 만났어.